우리는 우리 스스로 주님을 바라보고 사는 삶에 그조차도 끝까지 살아갈 힘이 없습니다. 서로의 도움이 필요해요. 내가 쓰러지면 다른 사람이 붙잡아 줘야 되고, 다른 사람이 쓰러지면 내가 그를 붙들어 주면서 그렇게 주님 앞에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가야 됩니다. 그러면 반드시 우리의 눈을 더욱 열어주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순종의 삶을 살게 만드십니다. 그때 비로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새로운 살길이 되신다. 주님이 바로 그 삶의 본체시다. 그 사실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것은 여러분 자신뿐만 아니고 여러분의 가족과 주위 모든 사람에게 말할 수 없는 복이 되는 것입니다.